자, 그리고 이 정부 들어서 참 굉장히 이제 앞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되고 제가 예전에도 많이 다뤘습니다. 값싸고 안전한 원전을 스톱을 시키고 대체 에너지를 핑계로 태양광, 그러니까 솔라라고 하죠. 솔라 이 사업을 무지하게 했습니다. 자, 전국에 있는 산이라는 산은 모조리 민둥산으로 만들어 놓고 자연을 완전히 파괴, 훼손을 시켰고, 여기도 모자라서 호수까지 오염을 시키려고 작정을 했는지 호수 위에다, 물 위에다 또 태양광 패널을 깔지 않았습니까? 참 엽기적입니다. 그런데 요즘 그 비 피해로 인해서 전부터 우려했던 일들이 속속 이제 속출하고 있습니다. 뭐냐? 전북 장수, 경북 영양, 충남 금산 등 산지에 들어선 태양광 발전 시설들이 산사태를 일으켜가지고, 산사태가 일어난 게 아니라 산사태를 일으킨 겁니다. 이 패널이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큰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비 피해 때 산사태가 났던 곳들 이렇게 보시면요, 태양광 패널을 설치한 곳들이 죄다 무너졌습니다. 뭐 이유는 간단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원래 산의 나무들이 뿌리가 깊숙이 박혀갖고 얽히고 설켜갖고 땅속에서 얽히고 설켜 있잖아요. 그게 단단해져가지고 이게 비가 오거나 그래도 산사태를 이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그 상식이잖아. 그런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태양광 패널을 깔기 위해서 싹 다 민둥산을 다 뽑아버렸어. 공기도 오염이 정화도 안 될 것이고 미관상도 안 좋고 아주 생태계를 완전히 파괴하는 짓거리를 한 겁니다. 산에 있는 나무들을 싹 다 밀어갖고 민둥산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니까 비가 오면 견디지를 못하고 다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우리나라 산지에 들어선 태양광 발전소가 12,721곳 중에 약 70%는 문정부 들어서 이제 지어진 겁니다. 자, 이렇게 설치한 태양광으로 어떤 효과를 봤습니까, 여러분? 자, 일단 이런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 전국의 임야에서 총 232만 7,495그루의 나무들을 싹 다 베버렸어요. 태양광 발전소를 만든다면서 갈아엎은 산림 면적만 여의도의 15배에 달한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환경을 파괴하면서 얻은 수확은 뭘까요? 뭐 있어요? 쥐뿔이 없지. 원전 두 개의 발전량도 되지 않은 그런 수치가 나오고 있고, 이런 놈의 정책을 몰라서 이렇게 밀어붙였습니까? 자, 제가 여러 차례 방송을 했습니다. 자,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값싼 전기를 만들 수 있는 이 원전, 친환경 대체 에너지라는 이유로 환경을 파괴하면서 마구마구 설치됐지 않습니까? 이 문정권이.
자, 그렇다면 객관적으로 국내 솔라 업체, 그러니까 태양광 업체가 호황을 누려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지나가던 초등학생 애들한테 물어봐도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국내 태양광 업체들이 거의 망했다고 제가 수개월 전부터 방송을 했죠. 그 이유는 뭡니까? 중국에서 다 했다는 겁니다. 인력부터 패널까지. 중국 사업을 키워주느라고 이 대한민국의 환경을 파괴하면서 또 국내 솔라 업체까지 완전히 망하게 이런 식으로 사업을 추진했던 겁니다. 문정권이. 생태계도 파괴하고 솔라 업체도 다 망하게 하고, 거기에 조금 있으면요 전기세 폭탄까지 불가피하다고 제가 그래프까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원전에서 나오는 값싼 전기, 자, 1kWh당 52원에서 54원입니다. 자, 전기를 그렇게 써왔었는데 원전을, 그 좋은 원전을, 우리 집의 원전을 스톱을 시키고 해외에서 어이없이 LNG를 수입한다고 하는 이 문정권. 자, 그러면 이 LNG가 더 싸야 되는 게 상식적으로 맞지 않아요? 자, 아니죠. 상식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문정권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원전, 안전하고 값싼 전기가 1kWh당 54원 정도인데 이 LNG 수입하는, 문정권에서 수입하는 LNG, 자, 이게 126원인가 합니다. 거의 3배나 더 비싸요. 자, 한마디로 값싸고 안전한 전기를 안 쓰고 남의 나라에서 거의 3배나 비싼 LNG를 수입해갖고 쓴다는 이 정부가 문정권입니다. 도대체 상식이 있다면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그리고 값싼 대한민국의 원전을 스톱을 시킨 이유가 뭡니까? 또 그 주변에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터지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웃기는 소리 달라라 전에. 내가 저번에 영상을 한번 내가 띄워드릴게요. 중국에는요 해양 원전까지 지금 여기 몇백 킬로밖에 안 돼. 거기다 지금 짓고 앉아, 만들고 앉아 있고요. 원전을요 중국의 동쪽에다가요 엄청난 수의 원전을 막 때려 짓고 앉아 있어요. 자, 그럼 바람이 편서풍 불죠. 우리나라 울산에 있는 저 밑에 있는 원전은요 <clears throat> 미안하지만 폭발할 가능성도 없지만 폭발을 하게 돼도요 일본 쪽으로 갑니다. 바람이 이쪽으로 부니까. 그러니까 먼지도 다 우리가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쪽 그 중국의 동쪽에 있는 원전을 스톱을 시켜야지 안전한 거지, 대한민국에 있는 원전을 안전을 위해서 스톱시킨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동쪽에 중국에 있는 그 많은 원전에 한두 개만 터지면 우리 다 죽는 거예요. 그거를 스톱시켜야죠. 아, 그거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제는 더 가깝게 서해안 쪽에 바다에다가 바다 위에 해양 원전을 지금 짓고 앉아 있잖아요. 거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거. 안전을 위한다면 중국의 원전을 스톱을 시키라고 우리가 투쟁을 해야 돼요. 근데도 저것들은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태양광 발전 시설은 문화재 보호구역까지 침범을 했습니다. 자, 국가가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개발을 제한한 토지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깔기 시작한 것은 현재까지 허가가 난 면적만 축구장 24개 규모랍니다. 이제 문화재까지 다 파괴하고 자빠졌어요. 문정권의 이 탈원전 정책으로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발전이 늘면서 이와 같은 민원이 3배 이상으로 늘었고, 이 정부가 탈원전을 한다면서 재생에너지 투자를 대폭 늘리고요. 정작 국내 태양광 업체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의 저가 제품들, 이 짝퉁들 이런 거의 공세로 거의 다 망했어요. 다 망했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도대체 이 정부는요, 누구를 위한 정책을 하고 있는 겁니까? 여기가 중국 공산당입니까? 자유 대한민국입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눈을 씻고 천체망원경으로 이렇게 들여다봐도 하나도 요만큼도 잘하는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는 거 있나요? 이 문정권이 잘하는 거? 저는 천체망원경으로 들여다봐도 없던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